예, 여러분께서 보고 계신 동영상은 오늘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육일 어, 밤 시간대에 어, 인천 일대를 지나가는 국제우주정거장의 그 모습을 음, 우리 구독자분께서 어, 포착을 하셔서 보내온 영상입니다. 보시면은 국제우주정거장 아이에스에스도 밝기가 많이 밝지만 요즘은 그 국, 국제우주정거장 아이에스에스 어플이 있기 때문에 어플에 그 우리나라 상공을 지나가는 국제우주정거장의 실시간 위치가 노출이 돼서 어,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께서 보고 계시는 지금 그 동영상은요, 음, 오, 오, 오월 십육일 밤 인천 지역을 지나가는 국제우주정거장 아이에스에스의 어, 동영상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요즘은 스마트폰에 아이에스에스 그 어플을 깔게 되면은 한반도 상공을 지나가는 그 우주정거장의 모습이 어, 뜨면서 육안으로도 관측합니다. 지금 여러분께서 보고 계실 정도로 저 정도의 밝기인데 보통 한반도 상공에 출현하면은 보통 삼 분에서 사 분 정도 날아가기 때문에 이 우주정거장을 어, 유에프오로 또 오인하시는 분이 많아요. 예, 지금 보고 계시는 동영상이 국제우주정거장의 그러한 동영상 모습이 되겠습니다. 예, 저 지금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도 이걸 참고하셔서 저녁에 예, 국제우주정거장인지 유에프오인지 확실히 구분할 수 있는 그런 어, 또 능력을 구비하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 동영상에 어, 오늘 밤 어, 오월 십육일 밤 인천 지역을 지나가는 국제우주정거장인 아이에스에스의 그러한 어, 지금 동영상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. 예, 우리 구독자분께서 어, 인천 지역을 통과하는 국제우주정거장인 아이에스에스 모습을 어, 휴대폰으로 찍어서 보내주셨습니다.